박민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발나물 무침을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겉절이를 할 거예요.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우선 요 세발나물이 있어야 되겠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액젓, 저는 이제 오늘 참치 액젓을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소금 약간, 그 다음에 식초 약간, 설탕 약간, 그 다음에 이제 매실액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다진 마늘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면 되고, 참기름과 통깨가 있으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 세발나물은 거의 보면 연한데 너무 이제 요 줄기가 질기면 이렇게 떼어내서 손질하시면 돼요. 요거는 조금 깨끗이 씻으셔야 돼요. 제가 요거 몇 번 이렇게 헹궈서 이제 손질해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무치시려면 이제 우선 양념을 먼저 준비하셔요. 여기에다가 마늘, 마늘 조금 넣으시고, 마늘 작은 술로 하나, 그 다음에는 이제 고춧가루, 고춧가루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다음에 이제 참치 액젓, 참치 액젓이 저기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되면 한 스푼 반 정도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스푼하고 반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, 여기에다가 이제 또 매실 액기스, 이제 원래 설탕도 넣는데 저는 단게 싫어서 매실 액기스가 이제 한 스푼 들어가는데 저는 설탕 대신 매실 액기스를 한 스푼 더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두 스푼 정도 넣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식초, 식초는 매실 액기스가 들어가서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약간만 그냥 넣으시면 되니까 식초 한 반 스푼 정도, 반 스푼 정도만 넣으시면 될 거예요. 식초, 저는 이렇게 식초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. 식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뭐 많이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통깨, 깨를 넣는데 깨는 이제 마지막에 제가 넣을 거예요. 참기름하고. 그래서 요거를 우선 버무려 주세요. 양념을. 그래야 나물에서 골고루 잘 되니까 양념을 이거를 먼저 조물조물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마늘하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. 요즘 세발나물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조물조물 해주셨으면 이제 요 나물을 손질해 놓은 나물을 살살 살살 무치셔야지 돼요. 살살. 너무 막 무치시면 이제 이것도 풋내 나고 그러니까 살살 이렇게 살살 무치세요. 이렇게 잘 보이시나? 이렇게 해서 살살 우리가 세발나물에는 우리 골다공증에도 이제 좋고 또 뭐냐면 당뇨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. 이 세발나물이. 그러니까 우리 요즘 단 음식들 많이 먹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해서 미리 이렇게 세발나물 같은 거 드시고 또 혈관 건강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우리 세발나물 요즘 많이 싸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사온 게 이게 천 원어치인데 이것만큼 더 있어요. 제가 한 반 정도만 한 거예요. 그래서 또 변비도 예방해주고 빈혈 예방도 하고 또 다이어트도 좋다고 해요. 다이어트에도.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여기에다가 설탕 넣으시지 말고 조금 이제 엑기스 정도를 조금 더 넣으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는 또 우리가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또 생각보다 많은 좋은 게 많더라고요. 예방하는 게. 그래서 통깨 이렇게 깨소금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시고 다음에는 또 참기름, 참기름도 넉넉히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런 겉절이는 금방 드셔야지 무쳤다가 나중에 먹으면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양념을 미리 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그때그때 무쳐서 드셔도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세발나물은 전도 해 먹죠. 전도 해 먹을 수 있고 초고추장에 무쳐 먹을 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은 제가 겉절이로 해드려 봤어요. 이렇게 해서 고기 드실 때, 고기 드실 때도 같이 우리가 파절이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세발나물을 겉절이를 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또 세발나물 가지고 부침개, 부침개도 한번 해드려 볼게요. 부침개도 간단해요. 그냥 저는 이제 뭐 거의 밀가루를 안 쓰고 메밀가루 정도나 뭐 이런 거를 쓰니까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세발나물 오늘 이렇게 겉절이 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